티비 보기에 아늑한 우리 집 거실, 시스템 에어컨도 있어요. 삼 번 방 입구 옆에는 벽면이 all 수납장. 삼 번 방인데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붙박이 장까지. 이 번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안방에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있는데 드레스룸과 파우더 공간까지 있습니다. 디귿자형 주방에 냉장고 자리 두 대 기본이고요. 우리 주부님들이 선호하는 주방 옆 다용도실까지. 인천 미추홀구 문학동에 있는 오늘의 현장은 제이 경인고속도로 문학아이씨가 바로 옆에 있어서 자차로 출퇴근하시기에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인천 지하철 일 호선 문학경기장역이 있으며 양쪽으로는 문학산과 승학산이 있어서 도심 속 숲세권이죠. 인천터미널과 롯데백화점이 가까운 건 다들 아시죠? 일 년에 천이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안녕하세요. 하마TV 인천 지역팀장 라이언입니다. 자, 오늘 현장 두 개동 열여섯 세대의 신축 빌라인데요. 오늘 현장은 문학동에서 인기 있는 기준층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궁금하시죠? 바로 집 보러 가실게요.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티비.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
자, 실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닥 비춰주시면은 이렇게 이쁜 무늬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띄움 시공에다가 신발장은 한 칸, 두 칸, 세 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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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전실의 특징은 픽스 창이 있어서 심심하지 않고요.
음흠.
일괄 소등 버튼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자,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들어오면은 바로 주방이랑 거실이 있는데요.
네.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거실부터요?
네. 자, 이렇게 거실이 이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오. 와.
너무 과장 아니에요?
아, 근데 살짝 여기 좀 꺾여져 있긴 하네요.
네. 그쵸. 여기가 좀 아쉬운 게 이 소파 월 자리가 그렇게 막 넓지는 않아요.
아. 아, 근데 여기 딱 막상 딱 들어보면 그래도 사 인용 소파는 여유롭게 들어가니까.
네. 네. 사인용 소파는 여유있게 들어갑니다.
어, 그쵸, 그쵸.
자, 여기 가로 세로 폭을 한번 재볼게요.
네.
자, 이쪽 폭은 이 미터 팔십오, 이쪽에서 이쪽 폭은 삼 미터 칠십오.
네.
네, 사이즈 괜찮죠?
어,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네.
위에 삼성 시스템 에어컨 큰 사이즈의 무풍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위에 기역자 구조로 간접 조명 잘 돼 있고 매립등 많아가지고 어둡지 않고요.
어허. 맞아요.
네, 자리를 바꿔가지고 주방 보여드릴게요.
네. 아, 주방도 상당하네.
네, 주방도 디귿자형 구조로 잘 나와 있고요.
네.
여기 현장의 특징은 white and blue 톤입니다.
White and 뭐예요? 블루?
블루. <laughs> 네.
네.
하얀색이랑 파란색을 잘 썼고요.
어. 네.
하츠, 인덕션, 하이라이트 삼 구짜리 들어가고요.
음흠.
환기창 빼놓지 않았습니다.
아, 필수죠.
네, 아일랜드 테이블 아래에는 밥솥 넣는 공간, 전자레인지 두는 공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네.
냉장고 자리가 두 대 나옵니다.
두 대.
네, 요새 냉장고랑 김치냉장고 많이 쓰시죠?
아, 시원시원하네.
네, 두 대 자리는 기본이겠죠.
네. 아, 그쵸, 그쵸.
자, 우리 주방, 주부님들이 좋아하는 주방 옆 다용도실 있거든요. 이어서 쭉 볼게요.
아, 이런 구조 좋아요.
그렇죠. 이렇게 동선 좋게 잘 나왔고요.
오.
여기 수전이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까지 올리시기에도 괜찮고요.
오. 맞아요.
그리고 환기창 큼지막하게 나 있어가지고, 그리고 창호가 지인 거예요.
어. 네.
지인 제품으로 아주 자재도 아끼지 않았고요. 자, 이렇게 거실이랑 주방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네.
주방 옆이 삼 번 방으로 가는 길인데 요걸 보세요.
음.
요걸 또.
아, 수납 공간.
네, 수납 공간 잘 짜놨습니다. 이렇게 여섯 칸으로 분리되어 있어가지고 짜잘한 짐 같은 거 넣으시기에도 괜찮고요.
네.
위에 등도 있죠?
어, 맞아요.
네, 들어가는 길이 어둡지 않습니다. 삼 번 방 보시죠. 자, 여기 사이즈는 이 미터 십오, 이 미터 삼십오.
오. 어, 뒤에는 뭐예요?
그쵸. 여기는 사이즈가 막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특징이 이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허. 네. 와, 이 사이즈는 안방에 들어가는 건데?
그렇죠. 이렇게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 네.
이쪽에는 이불이라든지 그런 옷 같은 거 수납 가능하게끔 상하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아, 좋다.
네, 이렇게 해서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는 삼 번 방이고요. 드레스룸으로 쓰시는 것도 괜찮은데 방으로 쓰시겠다 그러면은 좀 협소하긴 해요.
네.
그래도 침대 정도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침대가 이 정도까지 나와도 슬라이딩 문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걸리지 않아요.
네.
삼 번 방 보여드렸고요. 거실을 가로질러서 이 번 방이거든요. 이 번 방 보여드릴게요. 자, 이 번 방에 들어왔습니다. 자, 이 번 방의 사이즈는 이 미터 사십오, 이 미터 칠십오 이렇게 나옵니다.
어. 오.
이 번 방인데 에어컨이 있어요.
아까 없다 그러지 않았어요?
아, 제가 깜빡했어요. 여기는 방마다 다 에어컨이 있습니다.
아, 어, 네.
네, 착각을 했습니다. 다른 현장이랑.
네.
예. 여기 이 번 방은 안쪽에 베란다 있거든요.
네.
이어서 볼게요.
오.
아, 요 정도 사이즈 나오고요.
네.
바닥도 우드톤으로 해놔가지고 너무 깔끔하고 환기창 잘 나와 있고요.
네.
여기 뒤에는 이렇게 보일러실 공간이 있습니다.
어? 아, 이거 잔진 넣기 딱이다.
그렇죠. 여기를, 여기를 창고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되고, 픽스창 나와 있죠?
네. 네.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번 방까지 보여드렸고요. 옆에 있는 메인 욕실 보시죠. 자, 메인 욕실에 들어왔습니다.
어, 깊이감이 상당하네요.
네, 제가 안 보이죠?
보여요.
아, 보이나요?
네.
아, 이렇게 조금 그래도 안 보이잖아요, 그죠? 네, 여기 파티션이 블러 처리되어 있어가지고, 네, 보이지 않고요.
<laughs> 네. 네.
해바라기 수전이 있는데 여기 도, 오, 아까 보인다면서요?
안 보이는데? 아, 그거는 실루엣은 보이는데. 어, 그쵸, 그쵸.
아, 그쵸. 디테일한 거는 잘 안 보이죠.
어, 네.
네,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이 있는데 도비도스.
오, 이거 고급 제품.
네, 도비도스 설치가 되어 있고요. 나오면은 여기 거울 슬라이딩장 큼지막하게 있고, 네, 선반까지 갖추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화이트랑 바닥은 그레이 톤으로 해놔가지고 느낌 괜찮고요. 메인 욕실까지 보셨고요. 또 옆에 있는 안방 이어서 볼게요. 자, 여기 안방에 들어왔는데요.
오.
이쪽 폭은 딱 삼 미터고요.
네.
여기는 삼 미터 칠십입니다.
거실폭이네.
어, 거의 그 정도 사이즈 나오죠.
어, 맞아.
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네.
네, 창문은 이쪽으로 나와 있고 여기 안쪽에 드레스룸이랑 파우더 공간이 있거든요.
오, 뭐야.
쭉 들어와 보세요. 자, 파우더 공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죠.
야. 아, 이런 거 좋아요.
네, 뒤쪽에 드레스룸으로 쓸 수 있는 옷걸이라든지 안에 서랍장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수납 공간 괜찮고요.
맞습니다.
네, 앞에도 조금 폭이 있어가지고 뭐 간단한 장 같은 거, 네, 그런 거 두시기에도 괜찮고요.
맞아요. 음.
자, 안방 욕실도 있거든요.
네.
들어가 보시죠. 자, 안방 욕실은 정사각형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씻는데 여기 두툼하기 때문에 샤워하는데 불편함 없고요.
음. 네. 네.
여기도 거울로 된 슬라이딩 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금 땡기지 않았어요?
아, 저 이렇게 여는 건 줄 알았는데 가끔 이렇게 막 땡기고 싶더라고요.
<laughs> 어, 어, 그치, 그쵸.
예. 아, 왜냐면은 저희 집은 이렇게 열리거든요.
어. 저희도 집도 그래요.
아, 그래요? <laughs> 슬라이딩이 아니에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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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테리어는 메인 욕실이랑 똑같고요.
네.
환기창 빼놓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공간 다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인천 미추홀구 문학동입니다.
아.
자, 여기 위치는 인천터미널이랑 롯데백화점이랑 가까워서 쇼핑이라든지 장보시기에도 괜찮고요.
음.
근처에 초등학교 가까이 있습니다.
학세권.
제일 가까운 역으로는 인천 지하철 일 호선 문학경기장역이 있는데요.
음.
도보로 다니기에는 좀 솔직히 멀어요.
몇 분인데요?
도보요? 한 이십 분 돼요.
아, 그 정도면 높다.
네, 한 일 점 오 킬로미터거든요.
어.
바로 앞에 버스랑 시내버스랑 마을버스 다 다니거든요.
네. 아, 그쵸, 그쵸.
앞에서 버스 타고 나가시면 충분하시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네.
오늘 현장 분양가 궁금하시죠?
네.
삼억 극초반입니다.
오.
네, 삼억 선으로 형성돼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실입주금은 저희 왼쪽에 있는 매물번호 확인하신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하마TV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 하마TV 라이언은 이런 또 다른 꿀매물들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하마티비의 라이언이었습니다.